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12장 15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나단 선지자에 의해 책망받고 또 이 일로 인하여 두 사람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는 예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앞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예언한 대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얻게 된 아기가 하나님의 징계로 죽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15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앞서 나단 선지자의 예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아의 아내에게 얻은 아이를 치심으로 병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아이가 죽을 지경에 처하자 하나님께 나아가 금식하며 밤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다윗은 혹 하나님께서 마음을 움직이셔서 죽게 된 자신의 아이를 살리실까 하는 마음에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자신의 아이가 병들어 죽을 지경에 처했는데 세상의 어느 부모가 이처럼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자신의 힘으로 이 아이의 병을 치료할 수 없는 것을 알고 아이를 살리겠다는 마음에 할 수 있는 자신의 최고의 방법, 바로 하나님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안타깝게도 자신이 기도하던 대로의 응답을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병들어 죽어가던 아기가 7일 만에 죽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그 일의 해결을 위해서 간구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고 오히려 일이 악화되면 이내 하나님을 원망하기 쉽습니다. 그러니 오늘 다윗에게 일어난 일처럼 자신의 아이의 생명을 두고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하였지만 그 아이가 죽게 되었을 때에는 얼마나 하나님이 원망스럽겠습니까? 아마 세상의 모든 부모가 이 고통을 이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타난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신하들이 수군대는 것을 보고 아이가 죽게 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일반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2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다윗은 아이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는 곧바로 땅에서 일어나 몸을 정갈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하나님께 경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왕궁으로 돌아와 음식을 먹었습니다. 말씀에 나타난 다윗의 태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는 이해하기 쉽지 않은 모습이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태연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다윗은 아이가 죽은 것이 고통스럽지 않았을까요? 다윗은 아이가 죽은 것으로 인해 하나님이 원망스럽지 않았을까요? 또 다윗은 아이가 죽은 것으로 인해 자기의 범죄함을 자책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그의 신하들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은 다윗에게 물었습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십니까? 한마디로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22절에서 이처럼 말하였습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다윗은 아기가 죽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혹시 이 아이를 살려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서 금식하고 기도하였지만 이제는 아이가 죽은 후에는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알고 일상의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이러한 다윗의 대답을 보면 참으로 매정하다 내지는 참으로 단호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윗의 이 모습을 통하여서 비록 자신의 바람과는 다른 결과를 받아들게 되었지만 그것마저도 인정하고 있는 다윗의 믿음을 보아야 하겠습니다.
다윗은 아이를 살릴 수 있는 한 줌의 기회라도 남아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생명을 걸고 매달렸지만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없음을 알고는 그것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닮아야 할 믿음의 자세입니다. 한 줌의 기회라도 남아있을 때에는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이 우리의 최선이지만 하나님께서 결정하고 실행하신 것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아이는 죽었지만 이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자신의 범죄함 때문임을 잊지 않고 즉시 하나님의 뜻을 수용한 후 몸을 정갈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거운 징계 속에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회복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때론 하나님이 내리시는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징계에는 우리를 악한 길에서 회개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바로 즉시 우리의 무너진 신앙을 회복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비록 기도의 결과 자신의 뜻을 이루지는 못하였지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즉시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다른 아이를 주심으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인하게 하셨습니다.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다윗은 자신의 범죄로 인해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기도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결과가 우리의 원대로 되지 않을 때 원치 않은 결과에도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현실의 일들로 인하여서 일희일비하며 너무도 쉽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은 일마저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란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오늘 우리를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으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이 혹 우리들의 생각과는 다를 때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순종하였지만 아버지, 그때마다 이제 다시 말씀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뜻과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서도 아멘하며 순종할 줄 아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끝에 더 큰 은혜가 주어짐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